이런 거죠.
어, 맞아. 자, 너도 한번 들어봐. 자, 어떤 수에 구 점 사를 곱했어. 그리고 십이를 더해야 할 것을 그랬어. 그럼 더하지 그랬어. 잘못해서 그렇게 못하고 구 점 사로 나누고 나서 십이를 더해버렸대요.
그니까요. 꼭 잘못해요, 맨날.
예, 요게 이제 이 사람 일 번을 하고 싶었는데 못하고 이 번을 해버렸다.
이 번이나 삼 번.
음, 저
이거, 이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식만 그럼 세워볼게요. 어떤 수에 구 점 사를 곱한 다음에 십이를
어, 참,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더하고 싶었는데 잘못해가지고 어떻게 했대요? 구 점 사로 나눴대요.
어, 백 나누,
여기를 나누기를 자기가 해서 십이를 더했습니다. 그랬더니 십사 점 육이 되었대요. 요 얘기인데 이렇게 생각했니? 그럼 된 거고.
어,
그럼 요 네모는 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요거 계산해서. 그래서 여기다 다시 넣고 계산을 다시 하는 거죠.
아니, 곱하기 하고 더하기 한 거랑 더하기 하고 곱하기 한 거랑 달라요?
어, 다르지? 아니야, 비디오 안 나오는 거야. 음. 괜찮아.
아, 깜짝이야, 진짜.
<laughs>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었어.
아. 아니, 오, 네.
너 자꾸 떠들면 이름 부른다.
<laughs> 달라요?
<laughs> 어, 다르죠? 한번 실험해 볼게요. 팔에다가 사를 곱한 다음에 이를 더한 거랑 더하기를 먼저 하고 곱하기를 나중에 하겠다고?
삼십사. 아, 그렇네요.
당연히 다르죠.
이렇게 하겠다. 이런 거와 이거는 또, 또 다르죠.
삼십사.
그죠? 이거는. 그러니까 누구를 먼저 하느냐 하면 여긴 얘를 먼저 하는 거고 얘 같은 경우에는 이 곱하기 사를 먼저 하는 거죠.
그냥 사, 곱하기를 해버리니까.
순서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순서라는 거를 이제 우리가 여기 괄호를 쓰냐 안 쓰냐가 다르잖아. 계산한 답이. 근데 요거 중학교 때 배우는 건데 미리 알려줄게. 요걸 갖다가 결합 법칙이라고 불러요. 예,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이란 사실 여기에 붙인 이름은 아니고 순서를, 계산의 순서를 바꿔도 답이 안 달라져 이런 뜻이야.
아,
그러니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같은 경우에는 이엔을 먼저 계산하고 삼을 더해도 때로는 이, 삼을 먼저 계산하고 일을 더해도 답이 달라지나요?
네. 아니요.
안 달라지죠? 그런 결합 법칙이 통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계산의 순서를 바꿨는데도 답이 안 달라졌다 이런 말이거든요. 괄호랑 계산을 여기부터 해주세요 라는 뜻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 이제 괄호, 얘 같은 경우에는 결합 법칙이 통한 걸까요? 그럼?
아니요.
아니요.
안 통한 거죠. 어, 왜? 괄호를 없앴더니 계산이 달라진다면, 답이 달라진다면 그건 안 통한 거야. 아, 요것을 결합 법칙이 안 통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즉 무엇을 굉장히 중요하게 보냐면 순서를 상당히 중요하게 봅니다. 의미에 맞는 순서가 잘 배열되게 이제 만드는 것, 그게 이제 우리가 좀 해야 될 되게 중요한 일 중에 하나가 될 겁니다.
아무튼 이제 너의 질문에 대한 좀 답이 되었니? 예, 바꾸면은 답이 좀 달라진다. 어, 실험을 하면 돼. 요즘 수학은 어, 학생 스스로 실험을 조금 하도록 유도를 하고 있어요. 옛날같이 계산만 빨리 많이 할 수 있는 거를 점수를 많이 주지 않는 시대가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 트렌드에 맞게.
아, 그래서 아빠가 맨날 주사 놓으라 해요.
예, 근데 그게 이제 우리 어린 시절 수학이었어요. 예. 지금은 이제 그런 트렌드가 조금 가고 있는 중이라서 일단 너희들이 이제 이걸 배우면 십 년, 이십 년 뒤에는 너네 세상에서 써야 되잖아.
온도만.
그래서 이제 내, 내 생각에는 그래요. 내가 어렸을 때 쓰던 그 방법을 그대로 썼다가는 예, 뒤처지는 <laughs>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안 먹.
그래서 그 부분 좀 조심해서 공부 중이랍니다.
저 이거 한번 풀어볼까요?
그렇죠? 음.